안녕하세요. 한주에 한병씩 와인을 마시는 주당한병입니다. 오늘 마실 와인은 스페인 레드 와인 스칼라 데이 가르나차입니다. 그럼 오늘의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간단한 와인 소개부터 하겠습니다. 스페인 레드 와인이고 이름은 스칼라 데이 가르나차입니다. 빈티지는 2019년이고 도수는 14도입니다. 포도 품종은 가르나차 100%입니다. 가르나차는 스페인의 포도 품종으로 프랑스에서는 그르나슈로 불립니다. 가르나차는 스페인 아라곤에서 기원해 틴토 아라곤으로 불리기도 했으며 스페인에서 태어나 전세계로 전파된 품종입니다. 일찍 싹이 트고 늦게 포도가 익는 특성을 지닌 가르나차는 긴 성숙 시간이 필요하고 따라서 여름이 길고 더운 지역에서 명성을 떨칩니다. 껍질이 얇기 때문에 딸기, 라즈베리와 같은 붉은 과실 풍미에 탄닌은 적은 편이고 높은 당도로 인해 높은 알코올의 full body 와인이 만들어집니다. 와인 산지는 스페인 프리오랏입니다. 원래 프리오랏 지명은 중세시대에 이 지역의 토착민들이 천국으로 향하는 계단을 오르는 천사를 봤다는 전설에서 시작됩니다. 그 후 12세기에 아라곤의 왕 알폰소 2세가 그 전설의 장소에 수도원을 짓고 스칼라데이, 즉 카탈루냐어로 신에게로 가는 사다리라고 이름을 붙였습니다. 이 수도원의 원장을 가리키는 스페인어가 바로 프리오리이며 지금의 지명인 프리오랏이 유래되었습니다. 프리오랏 지방은 매우 건조하고 강수량도 적은 데다가 가파른 산악지형이 대부분이지만 다행히 토양이 화산토로 이루어져 쉽게 부스러지고 그 덕분에 포도나무들은 수분과 영양분을 찾아 땅속 깊은 곳까지 뿌리를 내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도 이 지역의 포도나무들은 상당수가 수령이 80년이 넘는 노목들이어서 생산량은 적지만 깊게 뿌리내린 포도나무들로부터 와인의 깊이감과 미네랄 캐릭터가 강한 와인이 생산됩니다. 와이너리는 스칼라데이입니다. 프리오랏에 최초로 포도를 심은 스칼라데이는 1163년 프리오랏에 위치한 카르투시오 수도원에서 시작되었습니다. 유럽의 와인 전통을 보존하는 데는 수도원의 공이 컸습니다. 노동을 통한 자급자족과 청빈한 삶을 추구하는 수도사들은 포도를 직접 재배해 미사 또는 식사에 필요한 포도주를 빚고 양조 과정을 꼼꼼히 기록하며 와인의 발전에 크게 기여했습니다. 19세기 스페인 정부의 교회의 재산을 몰수하는 정책과 필록세라가 창궐하며 스칼라데이도 큰 시련을 겪었지만 2000년대에 스페인 최대의 스파클링 와인 회사인 코도르니우에 인수되며 명성을 되찾게 되었습니다. 지금의 CEO이자 winemaker인 리카르드 로페스가 기존의 보르도 스타일이 아닌 문헌에 나오는 옛 프리오랏 스타일의 와인을 만들면서 그 명성을 쌓아가기 시작했으며 이러한 노력으로 19세기 말 파리 만국박람회에서 금메달을 획득하였고 20세기 프리오랏이 DOCA로 지정되는데 결정적인 역할을 합니다. 참고로 스페인의 원산지 등급 분류 중 DOCA 등급을 보유한 지역은 1991년 승급된 리오하와 2003년 승급된 프리오랏 두 곳뿐입니다.
2024년 2월에 롯데아울렛에서 구매한 와인으로 가격은 28,000원입니다. 맛을 한번 평가해 보겠습니다. 먼저 전문 사이트 의견은 A사이트 당도 2, 산도 3, 바디감 4, 탄닌 3이고 B사이트 당도 2, 산도 3, 바디감 5, 탄닌 3이고 저의 점수는 당도 2, 산도 3, 바디감 4, 탄닌 3입니다. 저의 개인적인 느낌은 와인의 색상은 옅은 루비색을 띠고 향은 처음에 산뜻한 딸기 아로마와 스파이시한 향신료 향이 났습니다. 맛의 경우 포도 품종인 가르나차의 아로마는 끓인 딸기, 구운 자두, 가죽, 말린 허브와 오렌지이고 제가 느낀 맛은 산딸기, 라즈베리, 자두 등의 과일향과 스파이시한 향신료, 은은한 미네랄과 바닐라 향입니다. 당도는 약간 드라이하고 산도와 탄닌은 적당했고 바디감은 살짝 무거웠습니다. 알코올 도수는 14도로 조금 높았고 다음날 숙취는 조금 있었습니다. 와인 전문 사이트 비비노의 총점은 3.6점이고 저의 점수는 3.5점입니다. 스칼라데이 가르나차는 프리오랏의 떼루아르 풍미를 제대로 담은 와인입니다. 가르나차 포도 100%로 만든 와인은 산딸기와 라즈베리 같은 베리향이 산뜻하면서도 풍부합니다. 매끄럽고 탄탄한 탄닌이 매력적이고 은은한 미네랄 향은 와인의 세련미를 더합니다. 개인적으로 프리오랏 지역의 와인을 좋아하는데 역사가 깊은 와이너리 스칼라데이의 와인치고는 처음에 조금 높은 당도와 살짝 무거운 바디감의 조합이 조금 애매한 듯 아쉬웠습니다. 그래도 후반부로 갈수록 맛이 좋아지며 나름 괜찮은 와인이라고 생각되고 다음에는 좀 더 높은 등급의 스칼라데이 와인을 마셔봐야겠습니다. 스페인 스칼라데이의 와인이 맘에 드신다면 비비노 총점 4.4점에 90.66달러 레드와인 스칼라데이 샌 안토니나 비비노 총점 4.4점에 92.84달러 레드와인 스칼라데이 마스데우도 좋아 보입니다. 마지막으로 스페인 레드와인 스칼라데이 가르나차 와인을 드시고 개인적인 느낌이나 가격 등의 팁을 댓글에 공유해주세요. 다른 분들이 좋은 와인을 고르는데 도움이 됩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사람들과 즐거운 시간 되세요.